바다가 선사하는 아름다움, 역사가 숨쉬는 문화, 그리고 미래를 향한 역동적인 발전. 이곳은 바로 대한민국 남해안의 보석 통영입니다. 오늘 글로벌 리맥스골든 리얼티가 여러분께 통영의 빛나는 미래와 함께할 특별한 투자 기회를 소개합니다. 통영시 무전동에 위치한 이 숙박시설은 청정한 바닷가 인근 일반 상업지역에 자리 잡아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총 마흔 개의 객실을 갖춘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칠 층 규모의 견고한 철근 콘크리트 건물로 이천이 년 사용 승인 후 안정적으로 운영되어 온 자산입니다. 현재 월 매출 사천만 원에서 사천오백만 원을 기록하며 검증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 삼십억 원으로 투자 가치가 매우 높은 매물입니다. 이 탁월한 수익 구조와 함께 안정적인 대출 구조는 미래를 위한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통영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단 오 분 거리, 주요 도로인 안계로에 바로 접해 있어 탁월한 가시성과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주변에는 새마을금고, 이마트 이십사 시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고객과 운영자 모두에게 최상의 편의를 제공합니다. 통영종합버스터미널, 통영항 여객선 터미널, 그리고 통영 중앙시장까지 차량으로 오 분 십 분 되면 닿을 수 있는 완벽한 위치입니다. 통영은 지금 미래를 향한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섬특별시를 목표로 스마트 도시계획을 비롯해 오조 사천억 원이 투입되는 장기종합개발계획이 활발히 추진 중입니다. 특히 한산대첩교 건설 추진 등 인프라 확충은 관광객 유입을 더욱 가속화하여 본 매물의 가치를 비약적으로 상승시킬 것입니다. 통영은 사계절 내내 방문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관광 명소입니다. 아름다운 한려수도를 한눈에 담는 통영 케이블카, 이순신 공원과 달아공원의 환상적인 경치, 밤을 수놓는 통영대교의 야경은 방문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합니다. 또한 통영에 오셨다면 충무김밥, 꿀빵은 물론 청정, 바다에서 갓 잡은 싱싱한 해산물 요리까지 오감을 만족시키는 미식의 즐거움을 놓칠 수 없습니다. 이 모든 매력은 숙박시설의 가동률을 높이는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뛰어난 입지, 안정적인 수익, 그리고 통영의 밝은 미래가 어우러진 이 숙박시설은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글로벌 리맥스골든 리얼티로 문의하십시오. 고객님의 성공적인 자산 가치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